아니, 이를 원하는 키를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말 궁금한데 기현필 선생님, 그럼 키가 자라는 원리부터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.
어, 원리가 있어요?
네. 아, 그럼요.
어.
어, 키가 먼저 자라려면 어디가 커야 될까요? 팔이 길어지면 키가 커질까요? 그러진 않겠죠. 네.
다리.
그렇죠. 다리와 척추가 길어져야지 키가 커진다고 볼 수 있겠죠.
아, 네.
그래서 어, 뼈와 뼈 사이에는 성장판이라는 게 존재하고요. 그 성장판이 길이 성장을 해야지만 우리가 키가 성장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성장판에 있는 골 끝부분에 있는 골간단이라는 곳에 연골을 재생하는 부분이 성장 호르몬의 자극을 받아야지만 촉진이 되거든요.
네.
그렇게 본다라면 먼저 성장 호르몬이 잘 분비될 수 있는 신체적 환경이 먼저 만들어져야 되고요. 그다음에 그 성장 호르몬이 어, 뼈, 가- 뼈 끝까지 잘 도달할 수 있도록 신경과 혈관들이 잘 조절이 돼야 되고, 그다음에 그 부분에서 어, 연골이라든지 단백질이라든지 하는 그런 물질들이 잘 있어야지만 합성을 할 수 있게 됩니다.
네.
어.